안녕하세요. 자양4동 길부동산입니다. 지난 4월 말부터 5월까지 자양4동 아파트의 기본 정보와 시세 추이를 알려드렸는데요. 시간이 흘러 어느덧 7월 말이 되었네요. 그래서 오늘은 자양4동 아파트 중 7호선 뚝섬유원지역 근처에 모여있는 한강현대, 한강우성, 한강극동 아파트의 전반적인 정보와 최근 시세 변화 추이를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세 아파트 모두 91년, 93년에 지어진 한강변 근처 구축 아파트이고 33평 단일평수 구조이니 참고하세요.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새 아파트 단지는 7호선 뚝섬유원지역까지 도보 5분 이내, 27호선 건대입구역까지 도보 15분 이내로 인프라 시설을 갖춘 초역세권 아파트 단지들인데요. 아파트 이름에 한강이 들어간 만큼 뚝섬 한강공원이 도보 5분 거리에 있으며 고층 세대에서는 탁 트인 한강뷰 조망이 가능합니다. 자양 4동을 중심으로 왼쪽은 성수동, 아래쪽은 청담대교만 건너면 청담 강남, 잠실대교를 건너면 잠실지역으로 넘어갈 수 있어 강남 못지않게 교통입지가 뛰어난 지역입니다. 세 아파트 모두 1991년, 93년에 지어진 30년차 오래된 구축 아파트인데요. 세 아파트 모두 세대수가 많은 편은 아니지만 아파트 단지들로 둘러싸여 있어 주거환경이 조용하고 쾌적한 편입니다. 세 단지 모두 용적률이 200% 이상으로 높은 편이라 향후 재건축보다는 리모델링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158세대의 한강 극동아파트의 경우 작년에 소규모 재건축을 추진하였으나 수익성 등을 고려하여 현재는 잠정 보류되었습니다. 세 아파트의 세대당 면적은 모두 전용 84 타입으로 33평 단일평수 구조입니다. 22년 5월 이후로 서울을 포함한 전국 아파트 가격이 조금씩 하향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자양4동 아파트의 경우 단지별 세대수가 적어 실거래가 거의 없는 거래 절벽 상황입니다. 세 단지 중 최근 3개월 내 매매 실거래가는 5월 한강현대 10층이 14억 6,500에 거래되었으며 현 시세에 맞는 전세 실거래가는 한강우성이 5월 7억 5천, 6월 7억 6천에 거래되었습니다. 전세 시세는 작년 하반기와 올 상반기에 비해 실거래 가격이 조금 약해진 모습입니다. 매매 호가의 경우 올 상반기까지 대부분 15억 후반에서 16억 초반에 호가가 나와 있었으나 22년 7월 말 현재는 평균 14억에서 15억 5천 수준으로 가격대가 살짝 낮은 채로 매물이 쌓이는 모습입니다. 전월세 호가 역시 작년 하반기의 호가나 실거래가에 비해 조금 낮게 나와 있는 모습이며 최근 금리 인상으로 반전세 매물이 늘어난 모습입니다.
다만 최근 3개월 내 KB시세의 경우 한강우성은 유지, 한강현대는 소폭 상승, 한강극동은 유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자양4동 한강현대, 한강우성, 한강극동 아파트의 전반적인 정보와 최근 시세 변화를 살펴보았는데요. 광진구 자양동 아파트 정보가 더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길부동산으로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여러분을 가장 안전하고 행복한 길로 안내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파트 단지 및 시세 정보는 네이버 부동산과 KB랜드, 아시를 참고하여 작성하였습니다.